할렐루야. 사무엘상 7장에 가서 보면 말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위대한 선지자를 하나 세우는데 그 사람이 바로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말이죠, 가장 영성이 뛰어난 지도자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요, 그 민족을 사랑하고 또 그 백성을 사랑하고 그 나라를 사랑한다는 것은요, 그 나라가 망하도록, 그 민족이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안 들린대 마이크 좀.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이 반드시 그 민족과 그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시대마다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를 세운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대한민국과 우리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세운 선지자가 바로 전광훈 목사님들 믿습니다. 바로 그 사무엘 선지자가 등장해서 우상을 섬기고 이방신을 섬기며 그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예배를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친 거예요. 너희가 하나님께 돌아오려거든 전심을 다하여 이방신을 다 버리고 그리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리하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내리라. 할렐루야. 이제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 전광훈 선지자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주사파를 물리치고 민주총 청기를 물리치면 반드시 하나님이 이 대한민국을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이 애국운동 한다고 나왔는데 말이죠, 제가 전광훈 목사님 만나기 전에 전국의 부흥회를 다니면서 그래도 꽤 부흥사로서는 알려진 목사였습니다. 제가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하니까 저에게 선배되는 어른 목사님이 전화를 했습니다. 오영석 목사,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에서 말하는 건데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하면 안 돼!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느냐, 전광훈 목사를 따르는 사람이 기어 별로 2%밖에 안 돼. 당신 2% 때문에 그동안 부흥회, 전국의 부흥회를 다녔는데 98%를 잃어버리려고 하느냐, 그렇게 말하면서 절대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세요. 소돔성이 무너질 때 의인 10명이 없어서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98% 아니라 2%, 전광훈 목사 함께하는 그 2%, 저와 여러분 때문에 전광훈 목사를 따르는 2%의 애국자들 때문에 대한민국이 살아난 겁니다. 그걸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분이 말하는 대로 우리 교인들의 80%가 나가고 제 부흥의 일정이 다 취소가 됐어요.
아, 목사님 이번에 부흥회 못하겠습니다. 왜요? 아, 우리 교회 장로님들이 다음에 하자고 그러는데 다 연기하는데 그게 뭐냐? 전광훈 목사님이 함께하니까 부흥회하다가 정치 얘기할까 봐서 부흥회를 다 취소시키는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 교인들의 80% 나오고 부흥회가 다 취소됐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빚을 다 갚았고 지난주에 성전 봉헌 예배 임직 감사 예배를 드리고 전광훈 목사님이 축하 영상까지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98%가 아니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전광훈 목사님 함께하는 진정한 애국자 저와 여러분 때문에 대한민국 하나님이 살려주신 겁니다. 꼭 기억하시고 마지막까지 우리가 함께 해야 되는데 이 사무엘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말을 들은 자는 미스바로 모여라 한 것처럼 이제 우리가 내일 저녁 7시에 다 광화문으로 모여야 합니다. 제가 가자 그러면 여러분 광화문으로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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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질러야 돼.